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저녁 여덟 시 십사 분, 어, 지금 앞에서 이어져서 나오는 내용인데, 야곱과 에서가 유산 상속을 받고 그거를 분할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이 년이 지나니까 이제 그 재산을 이제 분할해요. 얼마나 그 재산에 그 눈독을 들였으면 아버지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돌아가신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에서가 먼저 그 뭐 재산을 나누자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유산 상속을 분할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자, 이삭이 죽으면서 그가 그의 모든 소떼와 그의 재산들과 그의 속한 모든 것을 그의 아들들에게 남겼다. 이삭 사망 후 이 년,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 에서가 야곱에게 말하되, 야곱이 백이십이 세, 에서가 백이십이 세, 이삭이 사망한 지 이 년 후에 에서가 야곱에게 말하되, 보라, 내가 네게 간청하노니 우리 아버지가 남긴 모든 것을 우리가 반으로 나누자, 쪼개자. 내가 선택을 하겠다 하니 야곱이 말하되, 우리가 그렇게 합시다 라고 하였다. 이 시기에 요셉은 이집트 총리 혼인한 상태다. 이렇게 제가 요건 제가 붙였어요. 자, 이삭이 가나안 땅에 남긴 모든 것, 소떼와 재산을 야곱이 취하였다. 그가 그것들을 에서와 그의 아들들 앞에 두 부분으로 나누었다. 그가 에서에게 말하되, 보소서, 이 모든 것이 형 앞에 있습니다. 형이 취할 반절을 형 스스로 선택하소서. 또 야곱이 에서에게 말하되, 제가 형에게 간청하오니 제가 형에게 말할 것을 들어주소서. 그러니까 야곱이 에서에게 말을 하는 것을 들어달라는 얘기예요. 하늘과 땅의 야훼 엘로힘께서 우리 선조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말씀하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영원한 유업으로 주리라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아버지께서 형 앞에 모든 것을 남겨놓았습니다. 보소서, 그 모든 땅이 형 앞에 있습니다. 그것들 중에서 형이 원하는 것을 택하소서. 그러니까 재산, 부동산하고 이제 뭐 동물도 있고 그래요. 만일 형과 형의 후손을 위해서 이 온 땅을 원한다면 제가 이 재산을 취하겠습니다. 만일 형이 이 재산을 원한다면 제가 저와 저희 후손을 위해서 그것을 영원한 유업으로 받기 위해 이 땅을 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부동산을 취하길 원하고 이스마엘은 동산, 돈이 될 만한 거, 당장 팔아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마엘 아들 느바욧이 그의 자손들과 그 땅에 있었다. 에서가 그와 상의하고 그날에 나가서 말하되 야곱이 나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였고 또한 그가 나에게 이러이러하게 대답하였도다. 이제 아들, 큰 아들하고 이제 상, 상의를 한 거예요. 이제 당신 나에게 조언하라. 내가 듣겠노라. 이에 느바욧이 말하되 야곱이 당신에게 말한 이것이 무엇이냐. 보라, 가나안의 자손들이 그 땅에 안전하게 거하고 있는데, 가나안의 현지, 현지 어떻게 보면 원주민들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그 땅에 안전하게 잘 살고 있는데 야곱이 그의 후손들과 그 땅의 모든 날 동안의 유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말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나가서 당신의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취하고 내 동생 야곱이 말한 대로 야곱의 그 땅을 맡기라. 그러니까 부동산 땅은 야곱한테 주고 거기는 원주민도 살고 다 있는데 그거는 뭐 골치가 아프니까 그냥 저 움직일 수 있는 거 돈, 보물, 재산, 동물 이런 것들을 이제 그 가지고 오라는 얘기예요. 이에 에서가 일어나서 야곱에게 돌아가서 이스마엘 아들 느바욧이 이스마엘의 아들 느바욧이 조언한 대로 행하였다. 에서가 이삭이 남긴 모든 재산, 이삭이 만든, 남긴 모든 재산 중에서 동산 가져갈 수 있는 재물들을 취했으니 사람들, 이제 하인들, 짐승들, 소떼와 재산, 그 모든 재산을 취했다. 그가 그 형제 야곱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이 야곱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은 거는 야곱은 그냥 빈털터리로 부동산 저거는 어, 내가 갖겠소 하는 그, 그렇게 된 거예요. 이, 이 재산들은 다 어, 에서가 가져갔어요. 야곱은 애굽 강으로부터 유프라데 강까지 이르기까지 가나안의 모든 땅, 부동산을 취했다. 거기에 가나안 원주민이 살든 말든 어, 그런 거 상관없이 그렇게 해서 이제 결정을 했어요.
그가 그것을 영존하는 소유로 취했으니 그의 후손들과 그를 이을 영원한 후손들을 위한 것이었다. 야곱이 그의 형 에서로부터 막벨라 굴 또한 취하였다. 야곱의 소유로 막벨라 굴을 취하였다. 부동산이니까. 그 굴은 헤브론에 있는 것으로서 아브라함이 에프론으로부터 그와 그의 후손들을 위한 영원한 매장지로 샀던 것이라. 야곱이 이 모든 것을 구매책에 기록했고 그가 그것에 서명했고, 누가? 에서가 에서가 그것에 서명했고 네 명의 신실한 증인들로 증거하게 됐다. 증인이 네 명이 된다는 얘기예요. 야곱이 그 책에 기록한 글들이 이러하니 가나안 땅의 히타이트, 히위, 여부스, 아모리, 아모리, 브리스, 기르가스의 모든 성읍들, 애굽의 강으로부터 유프라데 강까지 이르기까지 일곱 모든 나라들의 땅이라. 일곱 모든 나라의 땅이라. 그, 그 당시에는 아마 일곱 개의 그, 그 소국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헤브론의 길랏 아바 성읍과 그 안에 있는 굴과 야곱이 그 형으로부터 값을 치르고 산 모든 것이니 그의 뒤를 이을 그의 후손들을 위한 영원한 유업이며 소유라. 야곱이 그의 구매책과 서명, 그 명령과 규례들, 계시된 책을 취하고 그가 그것들을 땅속 용기에 두었으니, 땅속 용기에 어, 두었으니 그것들이 오래도록 보존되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땅에다 파고서 용기에 넣어서 이렇게 묻었다는 얘기예요. 그가 그것들을 그의 후손들 손에 넘겨주었다. 이게 이제 요셉한테 넘어가는 거죠. 이, 이게. 에서는 그의 아버지가 죽으면서 남긴 모든 것을 그의 동생 야곱으로부터 취하였으니 그가 모든 재산, 남자와 짐승, 낙타와 나귀, 황소와 어린 양, 은과 금, 보석들과 베델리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속한 모든 재산, 재물을 취하였다. 그러니까 동산을 취한 거예요. 가져갈 수 있는 거. 이삭이 죽으면서 남긴 모든 것들 중에서 에서가 취하지 않고 남겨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그러니까 에서가 몽땅 다 동산 다 에서가 갖고 야곱은 부동산을 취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쓴 거예요. 막벨라 굴 또한 야곱의 소유로 이렇게 저 네 명의 증인을 통해서 적어놨어요. 에서가 이 모든 것을 취한 후에 그의 자녀들이 호리세일의 땅으로 돌아갔다. 그의 동생 야곱의 자녀들로부터 떠나갔다.
에서가 세일의 자손들 가운데서 재산을 갖고 있었다. 이에 에서가 그날 이후로부터 가나안 땅에 돌아가지 않았다. 그러니까 에서는 이제 가나안 땅에 자기 땅이 없으니까 아예 안 오고 이제 거기서 사는 거예요. 가나안의 온 땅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존한 유업으로서 유업이 되었으며, 에서와 그의 모든 자손들은 세일의 산을 유업으로 받았다. 그러니까 에서의 후손들은 세일 땅 산을 유섭으로, 유업으로 받았고, 야곱의 후손은 가나안의 모든 땅을 다 받았고, 자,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요셉이 이제 파라오 꿈을 해석하고 이제 요게 나중에 나와요.